사십 년의 세월이 당신의 모든 것을 지워버렸다면, 그래서 내 앞에 선 당신이 나를 완전히 잊어버렸다면 나는 당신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니, 나는 당신을 원망해야 하는 걸까요? 미술품 복원가 송지연의 공방은 시간의 상처들로 가득했습니다. 깨진 도자기, 찢어진 그림, 녹슨 금속 공예품들. 송지연은 섬세한 손길로 그 상처들을 어루만지고 덧대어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가슴 속에 묻어둔 사십 년 전의 상처는 그 어떤 안료로도 덧칠할 수 없었고, 어떤 접착제로도 붙일 수 없었습니다. 그 상처의 이름은 차민준, 송지연의 첫사랑이었습니다. 공방 한편 낡은 나무 상자 안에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보물처럼 간직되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풋풋했던 스무 살의 송지연과 세상을 다 가진 듯 환하게 웃고 있는 스물두 살의 차민준이 있었습니다. 유학을 앞두고 마지막 인사를 하러 가던 날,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끔찍한 교통사고 소식이 들려왔고, 그 후 두 사람은 영영 다른 시간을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무심코 펼친 신문 한 귀퉁이에서 송지연은 숨을 멈췄습니다. 세계적인 사진작가 차민준, 대규모 회고전 개최. 그리고 전시회의 대표 이미지로 실린 흑백 사진. 그것은 사십 년 동안 송지연 혼자 간직해왔던 바로 그 사진 속 앳된 자신의 얼굴이었습니다. 송지연은 며칠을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가야 할까? 가지 말아야 할까? 사십 년 만에 마주할 그는 어떤 모습일까? 혹시 그도 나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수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헤집었습니다.
결국 송지연은 가장 단정한 원피스를 꺼내 입고 전시회장으로 향했습니다. 수많은 인파, 화려한 조명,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한 남자. 차민준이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멋스럽게 내려앉았지만 웃을 때 살짝 휘어지는 눈매는 그대로였습니다. 심장이 발치까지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송지연은 자신도 모르게 그에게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침내 사람들 틈을 비집고 그의 앞에 섰을 때 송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저를 기억하시겠어요? 차민준은 송지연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젠틀했지만 그 안에는 낯선 사람을 향한 정중한 호기심만이 담겨 있을 뿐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제가 사고로 젊은 시절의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그 한마디에 송지연이 사십 년간 쌓아올린 그리움의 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송지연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송지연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의 인생에서 완전히 지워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송지연이 충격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을 때였습니다. 우아하지만 날카로운 인상의 한 여자가 나타나 자연스럽게 차민준의 팔짱을 끼며 두 사람 사이를 막아섰습니다. 차민준의 아내이자 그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아트 디렉터 오은영이었습니다. 남편의 오랜 팬이신가 보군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은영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콤했지만 송지연을 향한 눈빛은 서릿발처럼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요. 사적인 질문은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것은 정중한 부탁의 형식을 띤 날카로운 경고였습니다. 송지연은 오은영의 눈빛에서 단순한 아내의 질투가 아닌 다른 무언가를 읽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비밀을 가진 자가 그 비밀의 열쇠를 가진 사람을 마주했을 때의 본능적인 경계심과 두려움이었습니다. 오은영은 차민준이 과거를 기억해내는 것을 마치 재앙처럼 여기고 있었습니다. 송지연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도망치듯 전시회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사십 년 만의 재회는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전시회는 대성공을 거뒀지만 차민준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혼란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전시회 대표 이미지로 걸린 사진 속의 이름 모를 소녀. 왜 하필 이 사진이었을까? 사진을 볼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아릿하게 저려왔지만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이 마치 유령처럼 그의 곁을 맴돌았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창고 깊숙한 곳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먼지 쌓인 낡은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사진 속 소녀를 찍었던 바로 그 필름 카메라가 들어있었습니다. 렌즈는 깨지고 몸체는 찌그러진 채 사십 년의 시간 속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차민준은 알 수 없는 강한 이끌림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카메라를 고쳐야만 한다. 이 카메라만이 잃어버린 기억의 문을 열어줄 유일한 열쇠 같았습니다. 그는 수소문 끝에 국내 최고의 복원가로 알려진 송지연의 공방을 찾아냈습니다. 며칠 전 전시회장에서 마주쳤던 그 여자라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공방의 문을 열고 들어선 차민준은 며칠 전 자신에게 말을 걸었던 바로 그 여자, 송지연과 다시 마주쳤습니다. 송지연 역시 망가진 카메라를 들고 찾아온 그를 보며 숨을 멈췄습니다. 두 사람의 사십 년 전 추억이 담긴 카메라가 잔인한 운명처럼 두 사람을 다시 묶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송지연은 거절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카메라를 복원하는 것은 잊으려 애썼던 과거의 상처를 제 손으로 다시 헤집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민준의 간절한 눈빛 앞에서, 그리고 두 사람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긴 카메라를 차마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송지연은 카메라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송지연의 공방에서는 사십 년 전의 시간을 복원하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송지연은 돋보기 안경을 쓴 채 작은 부품들을 하나씩 분해하고 닦아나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기계를 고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차민준과 함께 웃고 떠들었던 모든 순간들을 자신의 손으로 다시 만지는 고통스러운 의식이었습니다. 차민준은 카메라가 수리되는 과정을 보고 싶다는 핑계로 매일같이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송지연은 마치 아주 먼 옛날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 것처럼 자신들의 과거를 조금씩 들려주었습니다. 그 카메라는 주인을 많이 닮았었나 봐요. 아주 열정적이고 세상을 아름답게만 보던 카메라였죠. 차민준은 송지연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강한 두통과 함께 낯선 이미지들이 파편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햇살이 부서지던 강가, 풋풋한 미소를 짓던 한 소녀의 얼굴, 그리고 달콤한 라일락 향기. 어느 날 오후, 아주 작은 나사를 조이던 송지연의 손 위로 차민준의 손이 겹쳐졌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순간 두 사람의 피부가 맞닿았습니다. 송지연은 숨을 멈췄고 차민준 역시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짧은 정적. 하지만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수만 볼트의 전류가 흐르는 듯 했습니다. 서로의 체온이 기억보다 먼저 서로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기억의 파편들은 점점 더 선명해졌습니다. 차민준은 밤마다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스물두 살의 청년이 되어 이름 모를 한 여자를 미치도록 사랑했습니다. 혼란스러워진 차민준은 마침내 아내 오은영에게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내가 사고 나기 전에 혹시 깊이 만나던 여자가 있었소? 아주 진지하게 만났던 여자 말이야. 오은영은 찻잔을 들고 있던 손을 순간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은 척 완벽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여보. 당신 곁엔 처음부터 나뿐이었어요. 사고 후유증 때문에 헛된 기억이 떠오르는 걸 거예요. 다 지난 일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당신에겐 지금의 나와 당신의 명성이 있잖아요. 그녀의 대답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차민준은 보았습니다. 그 완벽한 미소 뒤에 숨겨진 미세한 균열과 찻잔을 든 그녀의 손이 아주 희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평생을 피사체의 진실을 쫓아온 사진작가의 눈을 속일 수는 없었습니다. 아내가, 자신의 인생 전부를 걸었던 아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차민준과 오은영의 견고했던 신뢰의 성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사십 년 된 낡은 카메라는 송지연의 손끝에서 완벽하게 복원되었습니다. 마지막 부품을 조이고 렌즈를 닦아내는 송지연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차민준에게 돌아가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차민준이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송지연은 말없이 카메라를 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차민준은 카메라를 받아드는 순간 마치 잃어버렸던 자신의 일부를 되찾은 듯한 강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차갑고 묵직한 금속의 감촉, 손에 익숙하게 감기는 모양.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이상하게 그리웠습니다. 그는 홀린 듯 카메라를 들어 눈으로 가져갔습니다. 뷰파인더를 통해 바라본 세상. 뿌옇던 시야가 선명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셔터를 눌렀습니다. 찰칵. 사십 년 만에 울리는 둔탁하고 익숙한 셔터 소리. 그 소리는 굳게 닫혀있던 기억의 마지막 빗장을 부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잊혔던 모든 순간이 거대한 폭포수처럼 차민준의 머릿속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송지연의 웃음소리, 함께 걸었던 대학 교정, 첫 입맞춤의 떨림, 그리고 사고 직전 그녀에게 달려가던 자신의 절박했던 모습까지 모든 것이 되살아났습니다. 차민준의 입에서 사십 년 동안 잊혔던 이름이 터져 나왔습니다. 지연아. 모든 것을 기억해낸 차민준은 아내 오은영의 기만과 마주했습니다. 그의 눈빛 앞에서 오은영의 모든 거짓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차민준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분노나 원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곧장 차를 몰아 송지연의 공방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선 그는 더 이상 기억을 잃은 신사 차민준이 아니었습니다. 사십 년 전 송지연을 미치도록 뜨겁게 사랑했던 스물두 살의 청년 차민준이었습니다. 지연아, 너무 늦어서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 차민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송지연 역시 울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의 세월을 넘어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포옹이 아니었습니다. 사십 년의 그리움과 오해, 아픔과 원망이 뒤섞인 절박한 충돌이었습니다. 차민준은 송지연의 얼굴을 감싸고 잃어버린 시간을 보상이라도 하려는 듯 깊고 뜨겁게 입을 맞췄습니다.
그 입맞춤은 후회와 미안함, 그리고 다시 찾은 사랑에 대한 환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서로의 입술은, 서로의 심장은 그날의 온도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폭풍 같은 재회 끝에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 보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과연 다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은 두 사람이 남은 인생이라는 필름 위에 어떤 사진을 채워나가게 될지, 그 무거운 질문만이 공방의 먼지 쌓인 공기 속에 조용히 떠다니고 있었습니다.